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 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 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으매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다 하더라. 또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의 증거 장막의 성전이 열리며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맑고 빛난 세마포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들에게 주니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전의 연기가 가득 차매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읽고 묵상해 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세상 종말이 언제 올까? 이거 이제 궁금해하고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사실 이 사도 요한이 본 환상 가운데 나타나는 재앙들 대부분은 그 당시에 초대교회를 핍박했던 로마와 로마 황제 가이사를 향한 그런 예언의 내용들입니다. 그런데 또 그 재앙들이, 로마를 향한 그 재앙의 예언들이 구약의 출애굽기에서 애굽과 애굽의 왕이었던 바로가 당한 재앙과 이렇게 딱 짝이 맞아요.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나오는 성도들의 노래에도 모세의 노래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어요. 출애굽기의 그 애굽은 지금 이 사도 요한 당시에 로마를 연결이 돼요. 그리고 애굽의 황제였던 당시 바로하고 지금 로마의 황제 가이사하고 이렇게 딱 짝이 맞아서 연결이 돼요. 사도 요한은 하나님이 애굽의 재앙을 내리셔서 그 애굽의 노예 생활을 하고 있던 이스라엘을 해방시켰던 것처럼, 모세를 지도자로 세워서 해방시켰던 것처럼 당시 로마에게도 재앙을 내리셔서 핍박받고 있는 교회, 당신의 백성들을 해방시키시는 환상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오늘날의 교회에도, 세상과 교회에도 그대로 짝이 맞아서 연결이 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15장 1절부터 8절은 마지막 재앙의 얘기와 또 그 재앙 가운데 영광을 얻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 예언되고 있습니다. 먼저 1절부터 4절을 보면 이것이 마지막 재앙이다, 마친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이 마친다라는 말은 그냥 끝 이게 아니고 완성이라는 의미가 더 강합니다. 완성되었다, 완성된다. 하나님께서는 7일 동안 천지창조를 완성하시고 쉬셨던 것처럼 일곱 천사의 손에 일곱 재앙을 주시는 것으로 이 로마 제국에 대한 진노를 완성시키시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보면 1절에서 4절을 보면 그 하나님의 진노, 마지막 진노가 시작되기 전에 짐승과 그 우상과 그 이름의 수, 네로 가이사를 바꾼 666, 이 압제 가운데 굴복하지 않고 순교까지 당했던 그 성도들이 하늘 성전에서 찬송하는 장면이 먼저 등장을 해요. 진노가 시작되기 전에. 솔로몬 성전에 보면 2000에서 3000밧, 오늘날 분량으로 보면 한 4만 5천, 7만 가까이 되는 리터 되는 물이 담기는 어마어마한 큰 저수조가 있습니다. 성전 마당에. 그것을 바다라고 불렀어요. 제사장들이 제사를 드리기 전에 몸을 씻고 하는 그런 물로 사용. 바다라고 불렀는데 오늘 하늘 성전에 불 섞인 유리바다가 등장을 해요. 그리고 순교한 성도들이 그 유리바다 옆에서 거문고를 가지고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 노래가 무슨 노래라고요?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그림이 그려지시죠? 그리면서 요한계시록을 묵상을 하십시오. 하늘 성전의 유리바다 옆에서 찬양하는 성도들, 순교한 성도들, 이 모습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가르고 건넌 후에 그 홍해바다를 건너오다가 몰사당하는 그 애굽의 군대를 바라보면서 찬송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떠올리게 돼요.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처럼 불이 섞인 바다, 그 핍박과 순교의 바다를 건넌 후에 지금 승리의 노래를 부르고 있는 거예요. 순교한 성도. 이 모습이 땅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 눈으로 보기에는 그 믿음 뭐라고 신앙 뭐라고 그거 지키다가 죽임까지 당하나 비참한 일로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그들이야말로 진정한 승리자라는 사실을 사도 요한이 이 환상을 통해서 확인을 하는 거예요. 아, 저게 진짜 승리다. 하늘 성전에서 그 유리바다 옆에서 찬양을 부르고 있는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고 있는 성도들이 진짜 승리자다라는 것을 환상을 통해서 보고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의 심판은요, 철저합니다. 완전합니다. 그 누구도 이의를 제기할 수 없는 거룩하고 정의로운 완벽한 완전한 심판을 하십니다. 이 심판이 이루어지게 되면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 절대 망하지 않을 것 같은 그 악의 세력은 완전히 무너지고 절대로 승리하지 못할 것 같은 바보같이 사는 연약한 성도들은 구원의 반열에 서서 찬양하게 된다. 이게 확실한 결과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마땅히 드려야 할 영광을 이런 하나님께 드려야 돼요. 날마다 점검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재앙 앞서 성도들의 영광을 받는 모습, 순교당한 성도들의 복된 모습, 승리하는 모습들이 요한은 환상으로 보고 그것을 확인하고 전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5절에서 8절을 보면 드디어 최후의 재앙, 심판이 시작이 됩니다. 순교자들의 그 찬송 소리를 배경으로 하늘 성전이 열리면서 오늘 5절부터 7절을 보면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하나님의 진노가 가득 담긴 금대접 일곱을 받는 장면이 나와요. 신앙을 지키며 순교까지 당한 자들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고 참된 기쁨을 누리지만 그들을 핍박하고 죽인 자들은 이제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가 없는 거예요. 과거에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사람들이 죄악이 차고 넘치고 애굽 사람들의 학대로 인해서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이 가득해지니까 모세를 보내서 애굽에 재앙을 내리시고 가나안 족속을 몰아내시고 그곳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를 이루도록 가나안 땅을 허락하셨어요. 이제 하나님이 로마 제국이 용과 짐승들이 만든 우상을 섬기면서 하나님 백성인 교회를 학대하고 죽이는 것에 대해서 보응이 시작되시는 것이죠. 그리고 말세의 이 모습 그대로 이 땅에도 사탄의 권세를 물리치시는 하나님의 재앙이 일어난다. 반드시 일어난다. 하나님의 영광이 하늘 성전에 가득 차면 일곱 천사의 재앙이 마칠 때까지는 그 성전 안에 아무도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8절에 말씀하세요. 이건 뭡니까? 하나님께서 땅에 진노의 재앙을 다 쏟으시는 게 최우선이다. 그것을 막을 자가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들어갈 수 없다. 누구도 그 재앙, 하나님의 재앙 앞에서 뭐 땅을 변호한다, 변명한다, 이거 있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 성전 앞에 들어갈 사람 아무도 없다. 들어갈 자가. 자기 백성을 괴롭힌 자에게 분노하십니다. 성전을 연기로 가득 채우시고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시니까 <clears throat> 이 최후의 심판은 누구도 막을 수가 없다.
성도들의 그 억울함, 여기에 분노하시는 당신의 백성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모습이 또 나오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재앙의 소식은 세상에서 영적 전투를 감당하는 정말 세상의 눈으로 볼 때는 연약하고 힘없는 것 같은 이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군대가 도착했다. 이거는 엄청난 기쁨의 소식이고 승리의 소식이에요. 치열하게 영적 전투를 벌이고 믿음을 지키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군대가 도착했다. 이거는 큰 힘이죠. 신앙 지키며 살기 힘든 상황이더라도 우리는 이것을 확신하고 버티고 이겨내야 됩니다. 손해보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 곧 부어질 겁니다. 세상은 교회 앞에서 쫓겨갈 겁니다. 이것을 그리고 확신하셔야 돼요. 지금까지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묵상하면서 재앙이 계속 나왔어요. 처음에는 일곱인, 그 다음은 일곱 나팔 재앙, 이제 이 재앙을 지나서 일곱 대접 재앙이 시작됩니다. 일곱 대접 재앙. 이 일곱 대접 재앙은 마지막이라, 마친다, 완성한다 말씀하셨어요. 그 말은 아주 철저하게 전면적으로 완전하게 심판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끝으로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마쳐집니다. 완성이 됩니다. 이후에 이 땅에 전개되는 하나님 나라, 세상 나라의 운명은 완전히 뒤바뀌는 거예요. 사탄이 주장하던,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주장하던 그 세상은 이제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로 완전히 변모됩니다. 그때가 이르면 여러분, 이제 더 이상 회개의 기회는 없습니다. 이 재앙이 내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자비를 베푸셨어요. 복음을 선포하고 돌아오라, 이 기회를 항상 주어오셨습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일곱 대접 재앙이 끝나면 이제 더 이상 기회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보면 완전한 심판의 끝인 거예요. 완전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날이 오기 전에 우리는 돌이켜야 돼요. 회개해야 됩니다. 그리고 성도 입장에서는 더 늦기 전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돼요. 이 날이 오면 회개도 끝이고 복음 전하는 것도 더 이상 기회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 가운데 끝까지 견디는 자는 이 재앙, 환난 중에서도 구원받고 기쁨을 맛볼 수 있게 된다. 그러니까 이 재앙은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재앙, 이것은 믿는 자에게는 해당 사항이 없어요. 믿는 자에게는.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해당이에요.
그러니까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믿음을 지키면 됩니다. 믿음을 지키는 성도는 이 재앙들이 베풀어질 때 하나님의 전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면서 찬양하는 영광을 누리게 된다. 성도들을 핍박한 세상은 우리가 찬양할 때 하나님의 진노로 재앙을 당하게 된다. 이것이 사도 요한이 환상을 통해서 본 마지막 모습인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세상 유혹이나 위협에 맞서 싸워 이겨야 돼요. 그들과 타협하면 안 됩니다. 타협하면 안 됩니다. 어떤 유혹, 어떤 위협이 우리 교회를, 우리 성도들을 힘들게 하는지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각오해야 돼요. 이제 오신다. 마지막 심판이, 최후 심판이 다가오고 있다. 끝까지 참고 견뎌야지. 이 각오를 가지고 하나님께 지혜와 능력을 구해서 최후의 승리의 자리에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